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큐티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요시야가 죽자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왕으로 삼습니다. 그때 여호아하스의 나이는 이십삼 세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가 요시야의 맏아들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삼십육 절만 보더라도 그때 그의 형이 되는 여호야김은 이십오 세였습니다. 역대상에 나오는 족보에 보면 요시야에게는 요하난이라는 맏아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삼십육 절에 언급되는 여호야김이죠. 백성들이 왕으로 삼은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셋째 아들인 것입니다. 백성들은 왜 셋째 아들을 왕으로 삼았을까요? 여기서 백성들이 누구를 의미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이 백성이라는 말은 암하레츠라는 말로 일반 민중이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시골 귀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시골 귀족, 지방 귀족이라는 뜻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시골이란 예루살렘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지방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려면 여호아스의 어머니가 어디 출신인지를 알면 됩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고 립나 사람이었습니다. 립나는 유다 지파의 한 성읍이죠. 왜 시골의 귀족들이 첫째와 둘째를 제쳐두고 여호아스를 왕으로 삼았는지 좀 감이 잡히지요?
이 유다지파의 시골 귀족들은 요시야를 왕으로 삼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귀족들과는 전혀 다른 정치적인 입장을 띠고 있죠. 외교적으로는 바벨론 편이었고 애굽에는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애굽의 바로느고와 싸운 것이고 이 시골 귀족들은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삼아 계속해서 반애굽 친바벨론의 스탠스를 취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을 죽이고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을 잡은 바로느고가 이런 사실을 모를 리가 없지요. 그래서 바로느고는 여호아하스를 하맛 땅 리블라로 불러올립니다. 바로느고는 유브라데 강을 사이에 두고 바벨론과 대치 중인 상황이었죠. 바로느고는 자신의 편이 아닌 왕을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아하스를 리블라에 가두어 놓고 요시야의 둘째 아들인 여호야김을 왕으로 삼습니다. 여호야김은 그 대가로 바로느고에게 은과 금을 조공으로 바치죠. 그리고 리블라에 갇혀있던 여호아하스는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애굽으로 잡혀가 거기에서 생을 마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일에 대하여 이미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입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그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어찌 보면 여호아하스는 국제정치적인 소용돌이 속에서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단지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단 석 달간 왕위에 있었지만 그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아주 냉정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이것은 예레미야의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석 달간 다스렸는데 그동안 악을 행했으면 얼마나 행했겠어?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만일 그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왕이었다면 비록 석 달의 왕의 기간이었다고 해도 전혀 상반된 평가를 받았을 것입니다. 시간이 많다고 악을 행하는 것도 아니고 또 시간이 많다고 선을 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선행과 악행은 시간과 관계가 없습니다. 존재와 관계가 있는 것이죠. 존재가 악하면 악한 것을 내는 것이고 존재가 선하면 선한 것을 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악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선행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어떤 존재가 될 것인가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업적보다 존재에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바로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함이죠. 그러면 선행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맑은 샘에서 구정물이 나올 수 있으며 오염된 땅에서 맑은 샘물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과 짧은 시간 만날 수도 있고 어떤 직책을 짧은 시간 동안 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평가는 짧게 만났어도 짧게 경험했어도 정확합니다. 나는 과연 짧은 만남에도 여운을 남길 수 있는 사람인가요? 나는 잠깐 맡은 일에 대해서도 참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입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통치기간을 가졌던 여호아하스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 통치를 했는데도 그의 본 모습이 드러날 수 있었을까요? 석 달을 통치했는데 그를 평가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다면 저는 어떻습니까? 저의 존재는 어떤가요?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는 사람인가요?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이 일 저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그저 주님을 닮아가는 마음으로 가꾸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를 조금이라도 바꾸어 주옵소서. 잠깐의 스치는 인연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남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